따라 불러주세요.
네.
크게.
크게.
고! 배드민턴 치자고 꼬셔, 커피 한잔 하자고 불러, 동네 한번 걷자고 꼬셔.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. 거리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. 그게 어려운 거라. 그게 어려운 거야. 헤이! 맛있는 거 먹자고 꼬셔, 영화 보러 가자고 불러, 단대호수 걷자고 꼬셔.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. 네, 이제부터 진짜 크게 따라 불러줘야 돼요. 그때 사실 일 부에는 상품이 있었는데 동이 났어요. 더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. 미안해요. 자, 그러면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? 준비됐죠? 네? 꽃송이가부터 하는 거예요. One, two, three. 꽃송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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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래 피었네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. 거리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. 그게 어려운 거라. 그게 어려운 거야. 헤이! 한 번 더. 가요.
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. 거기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. 그게 어려운 거야. 그게 어려운 거야. 헤이, 헤이. 특별한가요? 옆에 있는 사람에게 물어보세요. 내가 얼마나 특별한 건지. 눈도 안 마주치고. <laughs> 재밌네요. 감사합니다.